且追随那上天的旨意，烟雾缭绕，夜店里音乐还
한국에서 제가 8년 정도 무대에 섰을 때 느낀 것이 정해진 작품 수가 있는데 배우들은 더욱 많아지고 그래서 뭔가 새로운 곳에 가서 한국에서 얻을 수 없는 기회를 중국에 가서 한번 찾아보고 싶었어요. 뮤지컬 맘마미아라는 오디션 소식을 듣고 그냥 달려갔죠. 신청서를 내고. 우연찮게 그 맘마미아 회사에서 저를 눈여겨봤는지 같은 회사 타작품을 저에게 추천을 해줘서 시험을 보고 그리고 이제 합격이 또 돼서 이제 공연을 하게 됐죠. 웨이신, 웨이보, 아니면 바이두, 우리나라의 약간 네이버 같은 거기서 평이 수백 개가 달려서 너무 칭찬해주시고 좋아한다고 또 보고 싶다고 댓글들의 반 이상이 약간 저의 별명에 관한 거였거든요. 한국의 고양이 언니, 한국의 살쾡이, 한국의 <laughs> 고양이 약간 그렇게 섹시하고 귀엽게 봐주셔가지고
멋지게 보일 수
국제적으로 유명해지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그 한계 자체를 없애고 싶은 거예요, 저는. 물론 간혹 어떤 분들은 있는 곳에서나 잘해라 <laughs> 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렇게 말하면 저는 할 말 없지만 한국에 돌아와서도 또 다른 이제 그 달릴 수 있는 계기가 힘이 되더라고요. 연기는 말이 가장 중요하지만 그럼에도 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연기를 할 때 말을 하지 않고 눈빛만 주고 호흡만 줘도 그 상대방은 무슨 감정인지 충분히 알 수 있거든요. 진심이 전달되는 배우. 심천 공연에서 제가 마지막 공연인 걸 알고 커튼콜이 끝나갈 쯤에 1열 관객분들이 장미꽃을 준비하셔서 벌떡 기립하시더니 꽃을 주시고 모든 관객분들이 제 이름을 불러주셨어요. 동시에. 전 정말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서 펑펑 운 것도 아니고 마이크가 켜져 있는 상태인데 오열을 하면서 감사합니다, 사랑합니다 라는 말을 수없이 너무 좋았어요. 환상적이었어요.
그냥 예수 깃든 여기 저
한국 배우, 미국 배우, 중국에서 하는 배우가 아니라 배우면 배우, 미국이면 미국, 중국이면 중국, 어디선가 기회가 저에게 왔을 때 한계에 부딪혀서 어? 외국에서 어떻게 해가 아니라 어, 재밌겠다. 그렇게 다 할 수 있는.